두 번째로는 가상자산 과세 내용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민감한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시행 예정인 가상자산 과세, 또 한 번 미뤄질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벌써 네 번째 유예 논의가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과세 인프라가 여전히 준비되지 않았다는 이유인데요. 자본시장연구원이 이번 주 발표한 보고서에서 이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가상자산 과세 제도의 핵심 개선이 여전히 이뤄지지 않았다. 이 한 문장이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김갑래 연구위원은 현행 소득세법 개정안에는 실질적인 변화가 없다고 지적합니다. 정부가 지난해와 거의 같은 구조의 과세안을 유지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제도가 사실상 제자리 걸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칠 년 시행 예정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또 한 번의 연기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김 연구원은 세 차례의 유예를 불렀던 원인들이 전혀 해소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네 번째 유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국내 가상자산 시장 규모는 작지 않죠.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거래 가능한 이용자 수는 어, 천칠십칠만 명, 주식 보유자 수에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투자 자산으로서의 위상은 어, 충분히 커졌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세금 체계는 여전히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문제는 구체적인 과세 기준이 불명확하다는 점입니다. 비거주자에게 어떻게 과세할지, 해외 거래는 어떻게 처리할지 기준이 없고요. 거래소마다 취득가액 산정 방식이 달라서 세금 계산 자체가 어렵습니다. 과세 시점도 명확하지 않아서 과세 당국과 투자자 모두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김 연구위원은 이런 불확실성이 결국 또 유예를 불러온다고 지적합니다. 여기에 가상자산의 특성상 새로운 효득, 소득 형태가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가상자산 대여 수익이나 스테이킹 보상, 블록체인 검증 수익 같은 형태인데요. 또 airdrop이나 하드포크처럼 공짜로 받는 코인도 존재합니다. 이 모든 소득을 세법상 어떻게 분류하고 과세할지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즉 세금 부과의 기준 자체가 정립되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도는 매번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세 차례 유예됐고 이천이십칠 년 시행안도 불확실합니다. 김 연구원은 이번에도 제도 보완이 없으면 또 미뤄질 수 있다고 경고하는데요. 특히 이번에 다시 유예되면 이후에는 사실상 과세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 조세 저항으로 이어질 가능성까지 제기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정부는 정비에 이렇게 느릴까요? 첫 번째로 과세 인프라 구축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거래소마다 거래 구조가 다르고 자산 이동이 워낙 빠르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국경 간의 거래가 많습니다. 해외 거래소를 통한 거래는 국내 세무당국이 파악하기 쉽지 않고요. 세 번째로 정치적인 부담도 있습니다. 새로운 세금을 도입할 때마다 여론의 반발이 크기 때문이죠.
정부는 이번에도 신중한 입장을 유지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명확한 시행 일정은 다시 유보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각에선 이천이십칠 년 시행이 현실적으로 어려울 거라는 전망이 우세하고요. 결국 과세 논의는 또다시 시간 벌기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하지만 그 사이 시장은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은 이미 투자자산으로 자리를 잡았고 세금 체계가 뒷받침이 되지 못하면 불공정 논란이 일어날 수 있겠죠. 주식과 부동산과 달리 가상자산만 세금 회피처처럼 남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과세 자체보다 명확한 기준이 먼저라고 말합니다. 세금을 매기려면 거래소별 기준과 소득 분류를 먼저 통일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개인별 세금 신고 체계가 간편하게 구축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금 부담이 커지고 시장 혼란이 반복될 거라는 지적입니다. 또한 어, 김 연구위원은 구체적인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먼저 과세 대상과 과세 시점을 소득 유형별로 분류해야 한다는 점. 예를 들어서 거래 차익과 채굴 보상, 대여 이익을 각각 다른 기준으로 규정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과세 자료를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제 공조를 통해 해외 거래 과세 기준을 일원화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이번 이슈의 본질은 시장으로 보입니다. 한 번 더 미뤄지면 제도에 대한 신뢰 자체가 무너질 수 있겠죠. 시장 규모가 커질수록 조세 저항의 강도가 커지기 때문인데요. 정부의 실행력을 주목하면서 어, 준비되지 않은 과세는 조세 저항을 낳고 미뤄진 과세는 신뢰를 잃는다. 이 점을 주목하면서 관련 내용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